반갑습니다. 중년대리TV 벤틀리입니다. 현재 시간은 여덟 시 이십칠 분, 제가 탄현역에 와 있습니다. 화성 가는 콜이 올라왔어요. 한 팔백 미터 지역에서 올라왔는데, 예, 제가 출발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한 바퀴 돌아서 또 운행의 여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젠틀리님도 화이팅 하시고요. 예, 저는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주유하는 게 요즘에 유행인지 아, 꽤 많이 막히네요. 한 십여 분 기다렸습니다. 열 시 삼십구 분입니다. 팔십삼 킬로미터, 한 시간 삼십 분 걸렸네요. 주유까지 해서. 예, 제가 지금 골드씨씨에서 강남 가는 콜을 잡았는데요. 전화를 안 받으시네요. 제가 콜센터 연락했습니다. 한번 확인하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린다고 취소하셨습니다. 예, 제가 북광장으로 이동해서 두 번째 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북광장 도착했습니다. 제가 지하 이 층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지하 이 층에서 평촌 가는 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열두 시 이십오 분입니다. 평촌에 도착했습니다. 삼십삼 킬로미터 사십 분 걸려서 주차를 좀 하느라고 좀 시간이 걸렸네요. 평촌역 근처에 도착했습니다.
운이 좋아서 북광장에서 콜을 하나 잡고 올 수 있었네요. 대기하고 있었는데 바로 지하 이 층에서 콜이 올라왔습니다. 에, 평촌에서도 그런 행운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한번 평촌역으로 이동해서 제가 세 번째 홈 쪽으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홈에서 나오는데 대책이 없었어요. 단가도 그렇고 만 오천 원짜리, 이만 원짜리 몇 개를 타야 매출을 올릴까. 또 탄현에서 첫 번째 콜이 뜨고 또 두 번째 동탄에서 이렇게 잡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도 행운의 날이네요. 예, 제가 평촌역으로 이동해서 세 번째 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자전거 타고 평촌역으로 이동하는데 성남으로 가는 콜이 올라왔네요. 예, 자전거 타고 출발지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림동 우체국 도착했습니다. 바로 오신다고 하네요. 예, 제가 성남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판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판교에 꽤 높은 곳인데요. 한번 여기서 제가 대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시 십삼 분입니다. 십칠 킬로미터 이십이 분 걸렸습니다. 여기까지는 잘 왔는데 이제 서울로 홈으로 이동해야 되는데요. 한 두 콜 정도 타고 연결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좀 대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바이크를 타고 판교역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흐름이 없네요. 판교역 가서 택트를 하든지 또 서울로 이동하든지 해야 되겠습니다. 예, 자전거 타고 오는데 비가 와서 엔씨에서 정지했습니다. 정류장인데요. 비가 그치면 판교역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장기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
택시 타고 이동해서 예, 장기동으로 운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남 수진역 근처 도착했습니다. 제가 지하 삼 층으로 이동해서 장기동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코아루 도착했습니다. 세 시 십사 분, 육십 킬로미터 오십삼 분 걸려서 장기동 도착했습니다. 예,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네 콜로 마무리합니다. 지금까지 중년대리티비 벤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가다가 강을 넘어가는 콜이 있으면 한 콜 더, 더 타면 좋겠네요. 아니면 택시를 해서 라페스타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변두리, 변두리는 없을 거예요. 시내도 지금 없는데 거의.